자, 안세진이 우리 저기 그 우리 이 선생님하고 어, 노시고 싶으신 분 연락 주시면요. 어, 금토 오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기 그 지게 스텝을 보여드릴게요. 지게 스텝은요, 여자가 이거만 하면 돼. 여자가 요 하나만, 이발. 여자는 이거만 하면 돼요. 근데 대부분 저한테 지게 스텝 배우는데 여자가 못 하는데, 그거는 여자분들이 이제 겁을 먹었거나 그런 스타일의 춤을 처음 보니까 잘하던 여자분들도 이렇게 잘 가는 여자분들도 갑자기 동으로 갈지 서로 갈지 그러는 거야. 에, 그래서 자 보세요. 여자는 이 발만 하면 돼. 이렇게. 그죠? 여성은 다른 거 없어. 이게 지게 스텝이에요. 이렇게 예, 지게 지듯이. 예, 그래서 역시 예, 이, 이거를 누가 만들었냐? 제가 만들었어요. 똥찌개 지는 거. 그래서 원래 똥찌개 스텝인데 저는 너무 무식한 것 같아가지고 옛날에 똥찌개 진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유식한 척 지게 스텝. 자, 요거는 요손 한 손으로도 가능해요. 한 손으로도 한 손으로도 이렇게 쓰고 딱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지게 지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스텝이, 자, 슬로우로 보여드리면, 슬로우 드리면 여기서 옆으로 두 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빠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마무리는 가운데 손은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전후제 주고, 이때는 요 손은 이렇게 펌프질하는 거야. 우리 옛날 시골에서 펌프 하잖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제일 그 스텝 이름은 대부분 이렇게 좀 현푸적이에요. 그죠? 뭐 개똥이라든지 뭐 지게스, 펌프질이라든지 뭐 밑선포크라든지 닭꼬치라든지 굉장히 서민적이에요. 어, 근데 돈을 못 벌어요. <laughs> 그게 단점이야. 아씨, 아무리 좋아도 상품성이 없어. 어, 그래가지고 에, 하여튼 우리 보시는 분들이 이제 오늘부터 제가 밑에 후원 계좌 쌀 거예요. 아, 도저히 안 되겠어요. 나는 굶어주는 거 좋은데 같이 굶어줘야 되겠어. <laughs> 우리 감독님하고. <laughs> 그래서 오늘부터 어, 기업은행 아, 계좌번호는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그리고 어, 안세진 댄스학원에 예금 주는, 그래서 후원 주시는 분. <laughs> 야, 이제 앵벌이 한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 한 손으로 할게. 지게 스텝. 요거는 이렇게 쓰고 들어가게 얍삽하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냥 지게 스텝이에요. 이렇게 지게 스텝. 이거 하나 가지고 엄청 뽑아 먹어요. 이렇게 지게 스텝. 지게 스텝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가운데 똑같아. 마무리는 가운데 들어와서 아까 펌프질, 예, 펌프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요, 요때 있을 때 요 손을 놓으면서 요 손을 내리면 요 손을 그대로 받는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손 튕기기. 그래서 뒤에서 카트. 그래서 지게 스텝은 한 여, 발 하나 가지고 여덟 개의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요번에는 X손으로, X손으로 이렇게 X손 잡고 지게 스텝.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예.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오늘부터 후원 계좌가 거기 화면에 나갈 거예요. 그거만 봐주세요. 일 원부터 봤어요. 일 원부터. <laughs> 일 원부터 <laughs> 무한대. 그래서 마무리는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지게 스텝 마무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형님 아버님들 터널로 한번 조져주시고. 그래서 이때도 손을 돌면서 카트 주고 바꿔야 이렇게 지게 스텝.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게 스텝은 이제 이렇게 들어간다고. 요거를 한 손 했을 때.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양손, X손, 그 다음에 요손. 이렇게 요거 보여드렸고, 요번에 이제 요손 보여드릴게요. 요손, 아, 요, 요, 요 손까지 보여드렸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지게 스텝 이렇게 목을 말았을 때 앞에다 살을 붙이는 거야. 한번 살포시 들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하지 말고 다시 여기서 한 번 더 목을 말아주세요. 이렇게. 자, 여기서, 여기서 싹 들으면서 요렇게 걸어서 여기서부터 지게 스텝 하는 거야. 좀 얍삽하잖아, 사람이. 지게 스텝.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앞에 살을 붙이를 할 줄 알아야 돼, 살을. 그래서 아, 마무리는 그대로 잡아가지고 돌아서 요때 이제 안세진 네 번 돌기 툭 쳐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다시 한번 돌아서 돌아서 요 손, 여기서 또 요 손 잡고 또 지게 스텝이 가능해요. 이렇게 양손 꼬기 지게 스텝, 이렇게 지게 스텝을 여자가 조여서 가게끔 이런 식으로 조여서 가는 거예요, 지게 스텝. 그래서 마무리는 안세진 십이 번 발 딱 틀어서 끝도 없다고. 그래서 지게 스텝은 여자분들이 어렵지가 않아요. 여자분은 뭐만 하면 된다? 이거만 하면 돼. 안세진이 기본발. 여자는 이거만 하면 돼. 이렇게 앞다리 갔다리 앞다리 갔다리 이렇게 이거만 하면 된다. 뭐 이렇게 도는 스텝이 없어요, 여성이. 예. 그리고 지게 스텝은 여성이 이렇게 가는 스텝이 없어. 이렇게 반대로 이 스텝이 없다고. 그냥 여성 기본 발이야. 우리 여성분들 학원 가면 제일 먼저 배우는 기본 발이에요. 여자 좌워킹. 여자가 예. 이거 하나만 가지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